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본격 사회 환호 테크 버라이어티 쇼.
토크가 빠졌네요.
아, 토크.
예, 토크쇼죠. 네.
토크쇼. 일 회 때는 정말 아, 아깝게 지셨죠.
네.
<laughs>
아, 도레니컴이 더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하드 세 개가 꼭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방구컴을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아, 네, 아깝게 지셨는데.
아이고, 예. 저는 이길 줄 알았습니다, 제가 솔직히.
근데 오늘 혹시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 토요일이죠?
오늘은 토요일이면서 제 제삿날입니다.
네. <laughs> 제삿날이요?
<laughs> 제삿날이요. 네.
제삿날?
원래 우리 방송이 원래 금요일날로 세팅이 잡혔었는데 도레님 또 이제 아버님 생신이시라고 그래서 저희가 토요일날 하자라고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오늘이 결혼 기념일이에요.
아, 맞습니다. 예, 원래는 금요일이었죠. 예. 아, 맞습니다. 예. 네.
<laughs> 제가 그래도 천사 와이프를 만나서 쿨하게 방송하고 그냥 들어오지 말라고, 그냥 들어오지 말라고, 그냥 들어오지 말라고.
아.
네. 누구 컴퓨터부터 볼지.
아니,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에, 그러니까 일 화 때 마지막에 소개를 했었는데, 오히려 첫 번째 강렬하게 좀 먼저 소개를 하는 게, 아, 그런 건 아니죠.
아, 먼저 하고 싶어요?
그런 건 아닌데, 어, 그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
<laughs> 먼저 하고 싶으면 먼저 하세요.
예. 아, 그래도
좋아요. 도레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에 사육오공 지를 사용했습니다.
아, 사육오공 지 사용하셨나요?
예, 육 코어 십일 스레드, 거기에 이제 내장 그래픽이 <clears throat> 있는 제품이죠.
아,
그래서 성능을 확인해 보면은 뭐 싱글 코어 사백팔십칠 점 시네벤치에서, 그리고 multi-core는 삼천육백이십삼 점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피유는 역시
내장형 그래픽 카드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데온 그래픽 세븐이 들어갔습니다. 이건 역시도 뭐 간단하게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려보니까 이제 그래픽 스코어가 딱 사천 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워. 야, 내장형 그래픽 카드인데?
맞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가바이트 에이 오이공 엠 이 보드를 사용했고, 이제 기가바이트 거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스토리지는 뭐 무난하게, 굉장히 무난하죠.
아,
예, 딱 봐도 뭐 설명이, 네, 이백오십육이고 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훌륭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파워, 쿠거의 엑스티씨 오백, 어, 당연히 이제 인증이 된, 아, 정말 딱 마지노선입니다.
아우, 아니, 저 가격대에 저게 있다고요? 삼만 육천 원에? 야, 잘 골라 하여튼.
딱 마지노선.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램을 사용했죠.
<laughs> 램은
가장 기본이죠. 이육육육.
이육육육.
네.
어, 쿨러도.
그리고 이제 돈이 좀 남았습니다. 그럼 당연히 뭐 해야겠습니까?
아, 저 정품 쿨러인가요?
아, 당연히 정품이죠. 예, 레이스프리전 쿨러를 그렇게 사용했, 그렇죠.
아, 알지비 나오는 쿨러. 훌륭하네요, 정말.
예.
어, 케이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스, 이제 앱코의 베놈 사용했습니다. 어, 이게 다나와에서 지금 일 등은, 일 등이거든요. 예, 케이스 부분 일 등이라서 뭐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일단 저렴하니까요.
일 등 하는 이유가 있겠네요. 예, 저렴하다.
저렴하고 육 팬이라서 굉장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제 일 등이 된 것 같아요.
야, 이 삼만 원에 육 팬이라고?
예, 그렇죠. 식스팬.
아, 오, 훌륭하네.
자, 이렇게 해서 딱 비춰보면은 뭐, 아, 이건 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네요.
예. 알지비 좋아하는 제가 딱 봐도 이거는 기가 막힙니다.
자, 총 견적 한번 봐주시죠.
자, 그래서 총 견적 제가 말씀드린 것들 다 포함해서 합계 사십구만 팔천칠백칠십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도레님 승! 우와, 아, 이쁘네요.
아, 아,
인텔 쓰는 중, 어, 이건 에이엠디입니다. 아, 뭐
화려한 조명이 본체를 감싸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죠? 예, 이 정도면은
여러분이 보셨을 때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도레니컴을 봤으니까는 이 정도 멘트 나올 수 있다.
아, 제 걸 봤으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솔직히 이 가격대에 선택폭이 크진 않지만, 근데 딴트공컴은 좀 달랐다.
그럼 네. 아, 맞습니다. 굉장히 타이트하죠. 아, 달랐다.
개인적으로는 좀 다르게 갔다. 자, 씨피유는 역시나 라이젠 쓰리 사삼오공 지 쓰리죠.
쓰리네요? <laughs> 쓰리네요?
<laughs> 아, 쓰리지만 그 거기서 거기다.
예? 아, 거기서 거기다?
어, 아, 워낙 라이젠이 내장형 그래픽 카드가 워낙 잘 돼 있고, 솔직히 이게 게이밍 피씨가 아닌 이상 거기서 거깁니다.
아닐걸요? 네. 아, 이거 지금,
싱글 코어 점수와 멀티 코어 점수를 보면은 제가 노트북 리뷰를 많이 했는데 한 칠십, 팔십만 원대 노트북 수준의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지금?
일단 빨리 보세요, 이따가. <laughs> 자, 씨피유는 라데온 그래픽 식스가 들어갔습니다.
알겠습니다. 식스가 들어갔고요.
네, 네. 아, 그래픽 스코어가 이제 도레님이 사천 점, 하지만 저는 삼천백이십칠 점이 나왔는데, 아, 보드는 그래도 이제 다소 좀 저렴한 걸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렇죠. 아이고야. 음, 그렇죠. 예, 보드는.
에이수스에서 나온 에이 오이공 엠케이. 자, 스토리지가 두 개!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엠 닷 투 기가바이트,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윈도우용 부팅용으로 쓰시고, 아, 국내 중소기업 리비언에서 나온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추가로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이야.
이야!
<laughs> 잠깐만.
자, 쿨러마스터 팔십 플러스 인증을 받은 오백 와트의 파워를 넣었고요.
이야, 이 형님. 네. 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램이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램을 넣었어요.
아, 삼천이백이요?
네, 오버클럭 하셨다고 그랬죠?
네, 전 했습니다.
오버클럭 못 하시는 분이 더 많거든요.
훨씬 많죠?
기본적인 성능을 가져갈 수 있죠. 씨피유 쿨러를 넣었다면 저는 화이트 엘이디 쿨러를 두 개를 넣었습니다. 네.
아, 엘이디 두 개.
네, 과연 어떻게 보일까요?
근데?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온 이엠원 우퍼라는 건데 거의 그 우퍼 스피커의 느낌이 들어갑니다.
네. 어, 진짜 그런 느낌이 나네요.
네, 가운데 엘이디가 크게 있고 거기다 뒤에도 엘이디가 있는데 제가 엘이디 두 개를 상단에 달았거든요.
네. 네.
좀 더 클로저로 보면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어. 저 위에 있는 거 두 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야, 이쁘다, 근데.
화이트로 깔끔한 느낌. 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케이스랑 엘이디 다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음.
총 견적을 보면은 사십구만 구천사십 원.
그래서 견적은요? 네. <laughs> 이야, 정말 타이트하네. 야, 구백육십 원 남기셨네요.
<laughs> 네, 아, 야.
이야.
진짜 타이트하게 가셨네요. 디자인으로 가야겠다.
디자인으로 가야겠다.
네, 아, 결혼기념을 <laughs> 희생했다.
아.
하네요. 네, 목도까지 이쁘네.
그렇네요.
네, 아, 나중에 컴 바꿔야겠네요.
예.
나 이쁘다는 두 개 다 이쁜데요 라는 평들이 좀 많네요.
아, 여기는 이제 성능보다는 이제 이쁘다는 평이 좀, 예.
오늘 씨피유는 라이젠 특집인가요?
그렇죠. 라이젠 특집이 아닙니다. 예, 오십만 원에서 고르면은 그거밖에 없어요.
네, 솔직히 둘 다 어떤 씨피유를 고를지도 몰랐고, 네, 아, 근데 저는 씨피유는 한 단계 낮은 거를 가면서 스토리지랑 케이스, 그리고 이제 램, 뭐 전체적인 거를 기본에 충실을 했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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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은, 그, <laughs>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은, 그 기본의 충실은 씨피유에 있겠죠.
아니, 덧붙이지 마세요. <laughs> 아, 네네네.
라이젠 쓰리와 라이젠 파이브의 기본기. 지금 뭐.
아, 지금 도레님이 계속 저를 그 디스한 게 성능이 안 좋다, 안 좋다 막 얘기를 하는데 한번 게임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뭐 그렇게 자신 있는 도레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제 거 롤 보면 아시겠지만 뭐 평균 백사십팔 프레임 뽑아주고 있습니다.
<laughs> 롤이죠?
당연히 풀옵이었고요. 다음은 오버워치. 롤은 이제 하옵으로 두고요. 어, 예, 렌더링 스케일은 팔십으로 낮췄습니다.
오버워치.
그랬더니 또 평균 백 프레임이 넘었습니다. 백삼 프레임 평균. 하, 하위 퍼센트도 육십삼 프레임이라서 옵션은 최하옵이요.
옵션이 뭐라고 옵션? 최하옵.
네.
아, 알겠습니다.
예, 하옵이었고.
네. 최하옵에서 백 프레임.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예. 배그는 사실은 뭐 쉽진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배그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죠.
아, 그쵸. 내장형 그래픽카드로 배그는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배그 같은 경우도 뭐 매우 낮음 이걸로 이제 돌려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오십 퍼센트 아니죠. 평균이죠. 평균 오십 프레임 나왔고요.
어, 훌륭한데요?
하위 퍼센트는 삼십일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정말 별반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성능이 이제 채점, 측정이 되었고요.
아하, 그렇군요. 어, 지금 준리님은 둘 다 마음에 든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내 컴퓨터보다 좋은 것 같다.
아, 그쵸. 예.
아, 옵치까지는 할만한 것 같다.
그렇죠.
그렇게 해놓네요.
오버워치까지는 충분히 할만하죠.
오버워치까지는 충분히 할만하다.
예, 저도 실제로 테스트를 하면서 백 프레임이 넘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괜찮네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요번에는 그러면 과연 말방구 컴퓨터는 어느 정도의 게임 퍼포먼스를 보이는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준비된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롤을 풀옵으로 테스트를 했어요. 물론 이제 초반에 장면이기 때문에 뭐 좀 더 프레임이 잘 나올 수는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은 어우, 그냥 백삼십, 백사십 프레임, 백 프레임 미만으로 잘 거의 떨어지질 않습니다.
음, 그렇죠. 음, 저 정도면은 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사연남이 원하셨던 풀옵, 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롤프롭.
네, 보이시는 것처럼 프레임은 너무 잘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전혀 문제 없죠. 네.
어, 잠깐 구십삼 떨어지긴 했네.
어, 그 잠깐 떨어지는데, 예, 아, 근데 저 정도면은, 예.
<laughs> 네. 오버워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하옵으로 테스트했는데, 아유, 어떻게, 어떻게 하옵으로 게임을 합니까?
네. 네.
중옵 정도 돌려요. 중옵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네.
중옵에 육십 프레임이고 <laughs> 하옵에 백 프레임인데, 그러면은,
네, 중옵에서 지금 아, 칠십, 팔십 프레임까지 올라가네요. 기본적인 실제 게임 플레이인데, 야, 이 정도면은 중옵에서 오버워치 가능합니다.
아이, 아닙니다. 아이. 네. 삼십 프레임 포기할 수 없죠.
응?
삼십 프레임을 포기할 수 없죠.
아니, 하옵이 아니잖아. 중옵이잖아.
그러니까 하우로 낮추고 해야 된다 이 얘기죠.
아, 얘도 하옵으로 낮추면 프레임은 더 잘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하지만 중옵으로 돌렸을 때 전혀 문제없이 플레이를 할 수 있다.
그래도 한 구십 정도 예, 나올 것 같긴 하네요. 네. 어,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 얘는 뭐 최하옵으로 테스트할 수밖에 없었고, 일단 이제 오십칠, 오십팔 먼저 나오는데, 물론 뭐 주변에 사람도 없고 주변에 혼자 뛰고 있으니까 프레임이 더 잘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면 이제 오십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로 오간다. 그래서 이제 게임을 플레이해본 결과 한 오십 프레임 정도는 유지가 됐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배그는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돌린 거지 배그를 즐길 정도의 성능은 아닙니다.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 더 돌렸습니다.
아, <laughs> 저거는 뭔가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카툰, 야, 프레임이 삼백을 떨어지지 않네.
저거는. 아, 이거, 이거 반칙이지, 이거는.
야, 야, 이게, 와, 뭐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야, 삼백이요.
프레임이 삼백 이상.
이야, 스타까지요.
야, 장난 아니야. 삼백일. 씨피유 성능이 떨어지네 뭐네 막 얘기를 했어도 결국에는 게임 성능에서는 괜찮다.
<laughs> 얘기했어도. 네. 아, 게임에서 괜찮다.
네, <laughs> 지금 댓글을 보면, 네, 김서준님이 리마스터 카툰 크크크크라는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아, 알겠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카툰, 크크크. 아, 그렇네요.
어우, 라이젠 좋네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laughs> 아, 나왔죠. 예, 음악지기님이 딴트컴 애청자지만 이번에는 어렵겠는데요.
아니 근데 이건 정말 지극히 음악지기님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네, 사연, 사연 주신 분이 어떻게 고르는지 지난번에도 보셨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네, 아 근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매력적이다. 김기범님 보실 줄 아시네.
어, 그거 하나는 그냥 인정합니다. 예. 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네. 램도, 램도 괜찮고.
하지만 성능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정리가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누가 좋은지 안 좋은지.
네.
그래서, 어, 요번 영상은 이후에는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그렇죠.
네, 성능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씨피유 성능 차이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도레컴이 이제 멀티코어가 삼천육백이십삼 점, 어, 딴트컴이 이천이백삼십오 점으로 멀티코어 점수는 좀,
테스트가 잘 된 건가요, 이게 지금?
어, 멀티 작업에서 유리한 성능은 맞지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무난한 성능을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아, 그, 그런가요? 아, 이 삼천 원 넘어야죠. 삼천 원.
어, 그럼 지금 이천 쓰는 사람들은 뭐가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픽카드 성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어, 그래픽 세븐이냐 식스냐 그 차이긴 한데, 여기 아래 보면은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네.
오, 삼천육백으로 오버클릭했을 때 점수입니다.
그렇죠. 저는 오버클럭을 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램이 들어갔습니다.
자, 하지만 다 들어갑니다. 예, 삼천육백에 씨엘 십팔 램 타이밍 이렇게 조금 이제, 예, 늘리고 하면은 다 들어갑니다. 되게 쉬워요. 굉장히 쉽습니다.
오버워치를 중옵에서 칠십 프레임으로 돌렸고, 심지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는 삼백, <laughs> 삼백 프레임으로 게임을 돌렸던 딴트컴.
네. 아, 되는 게 더 잘 됩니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전혀 부족함이 없다. 저는 그렇게 보이고, 자, 그러면 이제 스토리지 비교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족함이 없다. 아니, 형님, 이거는 반칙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거 반칙이네.
자, 도레컴은 딸랑 하나 삼성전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들어간 거에 반면 딴트컴은 아, 엠 닷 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기본으로 들어가서 윈도우 거기다 넣고서 빠르게 쓰시다가 아, 뭐 데이터 많이 쓰는 거 오일 기가바이트면 되니까 충분하다, 넉넉하다.
어? 이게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지금은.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용량 면에서도 확실히, 어, 예, 메리트가 있네요.
네. 아, 정말 기본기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디자인.
이번 이제 디자인, 디자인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자인도 참 굉장히 주관적이긴 하지만, 뭐 저는 이제 다나와에서 지금 현재 케이스 일 위 하고 있는 앱코의 베놈, 그리고 이제 플러스로 씨피유 알지비 쿨러까지, 어, 레이스 프리즘, 레이스 프리즘이죠.
네.
그 쿨러까지 사용을 해서 누가 봐도 번쩍번쩍하고 알지비 뽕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아하. 어, 에코 옛다 이노만인가요, 이게?
아, <laughs> 형님!
<laughs> 아하, 네.
네, 안 됩니다.
아우, 너무 화려하네요.
아, 이 정도면은 뭐 그렇죠.
저 알지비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제는 좀 모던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컴퓨터지만 어떻게 보면 가전에도 들어갈 수 있는 디자인, 어, 티비 옆에도 놓을 수도 있고, 밑에 나무로 된 디자인과 크지는 않지만은 저 안에 이제 그 장난감이나 피규어 같은 거, 그걸 왜 걱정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 확실히 우퍼형 저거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나무가 썩으면 어떻게 하죠?
<laughs> 그걸 당신이 왜 걱정해? <laughs> 위에 상단과 그 다음에 앞에 엘이디.
맞네요.
야, 이건 너무나 아름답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자, 전형적인 그래도 이제 어, 성능 중심의, 그렇다고 뭐 하나 꿀릴 거 없는 정말 일반적인 컴퓨터.
음, 이 디자인은 정말 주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거는 맞아요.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제가 뭐 게이밍 피씨도 아니고 저는 <laughs> 정도의 어, 느낌이다라는 것을 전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아, 그 지금 어, 대가리 깨져도 옵치님께서 지뢰찾기가 사양이 좀 높다고.
네. 네. 아, 지뢰찾기 둘 다 안 됩니다. 예, 둘 다 안 돼요.
지뢰찾기는 하옵 정도에서는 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아, 그렇죠. 예. 이거는, 예, 진짜 지뢰찾기는 하지 마세요.
네.
네.
자, 여러분, 아, 디자인 쪽으로는 딴트컴이 좋아 보이네요 라고 많은 분들이 이제 디자인 쪽에서 이제 또 딴트컴을 또 많이 좋아하네요.
음. 딱 지금 나뉘는 게 이제 디자인 쪽은 이제 딴트컴, 그리고 이제 약간 성능 쪽으로 가자면 이제 도레컴.
음.
좀 이렇게 나누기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시,
예, 나누고 있어요.
굳이 그렇게 나누시는 것 같네요, 도레님께서.
그렇게 나눠야죠. 예, <laughs> 그렇게 나눠야 됩니다.
<laughs> 아, 가구 같은 느낌이 좋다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네, 여러분 도레니 컴퓨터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주세요.
아, 가구 같은 느낌.
근데 둘 다 이쁘다 라고 해주시는데, 어, 초고사양 게임은 원신이죠 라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음.
<laughs> 원래 이 사연의 당첨자는 다른 분이었어요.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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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근데 연락을 해도 안 돼.
맞아요. <laughs>
<laughs> 저희가 피씨를 다 맞춰놨는데 정말 난감하게 연락을 해도 안 돼.
맞습니다.
이메일을 제가 계속 보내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놨는데도 불구하고 연락이 안 돼서 동일한 조건에 올려놓으신 분을 저희가 다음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렇죠. 안 보시더라고요. 예, 안 보셔서. 그렇죠.
네, 근데 <laughs> 이분도 바쁜 일이 있어서 결국에는 동생분이 어, 이제 컴퓨터를 같이 쓰신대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동생분이 최종 결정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영상 지금 계속 보고 계신가요?
네네네.
어, 도레컴은 어떤 거 같으세요?
도, 도레컴이요? 아,
네.
네.
그, 괜찮은데, 그, 일단 그냥 피씨방 컴퓨터 같은 느낌이 있고요.
네. 아, 피씨방 컴퓨터 같아요?
<laughs>
저, 제, 아, 그치.
<laughs>
이게,
그 두 번째 컴이 일단 저는 디자인적으로
아, 그렇죠. 예.
아, 피씨방에서 이런 거 안 나오거든요.
피씨방에서 안 쓰죠.
네네네.
쓸 일이 없거든요.
너무 돼, 너무 예뻐.
아, 이쁜 게 아니고 쓸 일이 없잖아요.
요즘 네.
네. 자, 자, 잠깐 아직 결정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결정했어요.
구해줘컴즈 이 회 최종 승자는
누구일까요?
저 말방구 컴이요.
아!
<laughs>
이 회에서 지신 거는 다 좋았는데 피씨방 컴퓨터 같은 <laughs>
네. 앱코 들으셨죠? 예.
네, 피씨방, 피씨방 컴퓨터 같은
잘 팔리면 뭐합니까? 피씨방 같다는데. 아, 근데 뭐 인정해야 됩니다. 예, 예, 다 보고서 고르신 거니까.
네, 그래요.
예, 거기에 대해서 뭐 승패는 뭐, 예, 맞습니다.
사, 맞아요. 아, 또 이렇게 해서 <laughs> 이 승을 하게 됐네요.
네. 아, 이 패 하게 됐습니다. 이 패.
어, 댓글 좀 보도록 할까요?
예, 댓글 좀 보도록 할게요. 예.
네. 아, 남자 컴이라 당했다.
아.
<laughs> 변수가 레전드네.
<laughs>
아, 벼-, 너무 남자 컴이었어.
변수가 레전드. 아, 그렇네. 음.
오빠한테 혼날 듯. 네, 아, 오빠한테 혼날 듯.
아, 아, 아닙니다. 뭐 잘 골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laughs> 의뢰자 취향 많이 타네.
아.
<laughs>
<laughs>
오늘 방송이 끝난 게 아니고요. 지금부터 또 시작입니다.
아, 그렇죠.
네.
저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올인원 피씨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올인원 피씨 두 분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저희가 영상이 나가고 있는데 올인원 피씨가 필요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영상 끝날 때 댓글로 좀 올려, 올려주시면 어, 그분들 중에서 제가 한 명, 도렘님이 한 명 그렇게 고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저, 제가 한 분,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예, 뽑도록 할게요. 어, 뭐 스펙 봐도 근데, 뭐, 그렇죠.
그냥 기본, 네, 무난한 제품 집에서 놓고서 그냥 애들 학습용 디비디롬도 있고 웹캠도 있기 때문에 어, 강의도 될 수 있고.
예, 무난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 제가 봤을 때 제일 장점은 오에스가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거 아닐까.
아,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는 참고로 유선이고 마우스는 무선입니다.
아, 마우스도 무선이군요.
네, 무선, 마우스는 무선이에요. 네, 요 피씨 지금 십만 원에 두 대 주연테크에서 기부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요거 네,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예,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예, 그렇죠. 네. 저희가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예.
아우, 또 음악지기님이 대기하실 때 아이고야, 아까 음악지기님 그랬는데 도래가 이길 것 같다고.
아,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약간 힌트긴 한데, 어, 연말에, 예, 예, 연말에 한번, 예, 굉장히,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갈 예정이니까 또, 예.
네. 아, 그쵸, 맞아요. 지금 도레님 컴퓨터가 벌써 두 대가 쌓여있어요.
<laughs>
<laughs> 안 팔린 컴퓨터. 왜 안 팔렸을까?
이야, 이럴 수가.
네. 근데 남성분이 또 좋아할 수도 있어요. 피씨방 컴퓨터다!
아, 그렇죠.
그러면 좋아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 컴퓨터 모아서, 아, 그럼요.
칭찬인가요? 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연말에 한번 통 크게 또 기부 형식으로 동일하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네.
어, 삼 주 후에 어, 저희 제삼 회 구해줘컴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하루 왼종일 찾는데도 아직 주말이 안 끝났잖아. 나 진짜 심심해. 너무나도 심심해. 미쳐버리겠네 정말.
우리 손자 심심하면 할애비랑 끝말잇기나 한번 할까?
까, 까치 오 초 안에 대답하세요. 지면 홍삼 캔디 이 주간 압수.
아, 아니 저 새끼가. 치즈 퐁듀.
주 주말에는 말방구.